너무 불안하다 진짜. 어, 이것도 뭐 똑같은 맥락이에요.
이제 아이언은 그리고 세게 칠 필요는 없잖아.
네, 맞습니다.
네, 조권
네, 맞습니다. 예.
이게 드라이버에서 이게 이제 더 중요해.
씨도 어, 그 과정 씨씨티비
아, 그 운동
음, 그러니까 이제 발이 먼저 디는
자신이 가짜 환자가 아니라는 걸, 그리고 그 대학병원 아닙니까?
네.
게 아이언은 상체만 그냥 이
앞에 정경심 교수도 정형외과가 아니라 종합병원이에요.
네, 네,
정도 쳐도 우리가 치는 게
그 진료 과목이 그랬다는 것이 처음에 들어갈 때 주로 취재했던.
맞습니다.
하체를 쓰면서 치는 게 아니어서 칠 번 정도 이 정도 보통 한 백이십에서 백사십은 그냥 쳐봐.
이 대학병원에 가서 어, 수술도 받은 걸로 알고, 이후에 한겨레 이제 오마이뉴스 보도를 보면 자세히 한 십여 분간
네,
근데 이제 하체를 제대로 쓰면은
영상도 있고 자세한 내용이 있는데,
네.
백칠십 뭐 이렇게 치지.
그 아픈 거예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아이언은 우리는 그냥 이렇게 치면 돼.
아픈 거예요. 원래 멀쩡한 사람도 검찰
<laughs> 네,
낮추면 돼.
수사
네.
근데 이제 드라이버를 더 멀리 보내고 싶으면 확실히.
며칠만 연속으로 받으면 다 아파요. 근데 지금 두 달 아닙니까? 이런 국면이.
예, 드라이버는 아직 그, 제 이미지 그, 그런 게, 그냥 이렇게 쳐야겠다는 생각이, 그러니까 이동을 해서 쳐야겠다는
예. 아주 튼튼한 스포츠 선수들도 아프, 아프게 돼요. 이 정도면.
네.
생각이 좀 안 든 게,
예.
조권 씨도 이렇게 밝혔어요.
그, 좀 길잖아요.
증상이 지금 마비가
음.
그래가지고,
와버리면 그냥 죽는 거다. 남들이 보면 걸어 나오니까 아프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다.
예, 약간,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걸어 나오기 때문에 또 오해가 있지 않았냐 이렇게 또 생길 수 있다.
아니야. 드라이버가 더 중요해. 그 중심이 들어서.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몸이 잘 안 따라줄 것 같다는 생각이
어쨌든 뭐 관련해서 씨씨티비까지 다
네.
들거든요.
공개됐으니 뭐 보실 분들은 보시되, 중요한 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아플 수 있죠. 실제 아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게, 어, 검찰은 상황에 맞게 수사하거나 대처하면 됩니다.
오히려 더 약간 그 드라이브 들면서 뻗어서 이렇게 가는 그 생각 계속 트레이닝을 했는데 제 생각만큼 돼가지고 좀
근데 이런 게 나올 때마다 혹여 동정 여론이 생길까 싶어요. 대단히
음.
괜찮은,
민감해, 이 동정 여론에 대해서
아니, 맞는 게 좋아, 지금.
예, 예.
대단히 민감해하는 것 같은데, 어, 예를 들어서 조국 전 장관 그, 어, 자택 압수수색 할 때 정경심 교수가 쓰러졌다는 보도가 처음에 있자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즉각 반응했거든요.
이상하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결국은 쓰러진 건 맞다 확인됐어요. 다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예. 어, 대단히 이, 그, 동정 여론에 대해서 히스테리컬한 반응, 그리고 선제적으로 언론 플레이하는데, 이 대목, 어, 이 대목은 검찰 수사가 다 끝나고 전체적으로 어떤 결론이 나나 되짚어볼 때 꼭 다시 소환돼서 문제 제기되어야 할 대목이라고 봅니다. 예.
네.
이렇게 모두의 주목을 받는 사안도 이렇게 할 수 있다면 그렇지 않은 사안은 더, 어, 검찰이 원하는 방식대로 사건을 프레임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렇고요. 어, 다른 뉴스도 해볼까요?
네, 자유한국당이 내일 광화문 집회를 추진하면서 의원 전국 당협에 그 의원 한 명당 사백 명을 참석시키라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또 집회 이후에는 정확한 참, 참석한 인원과 또 사진을 내라고 지침을 내렸습니다.
이게 이제 그 집회가 동원 집회가 아니라고 굉장히 강력하게 부인해 왔는데 자유한국당이 어, 그러면 조심했어야 하는데 <laughs> 이게 공문으로 나가는 바람에 게다가 너무
네. 네, 한국당에서는 뭐 당 행사다 이렇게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그게 동원 집회라는 얘기 아닙니까? <laughs> 그냥 시민들이 알아서 나오는 게 어, 그건 당의 집회가 아니지만 당의 행사면 그건 동원 집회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구체적이네요. 국회의원은 사백 명. 어,
의원인 당협위원장은 사백 명, 의원이 아닌 위원장은 삼백 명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건 그렇게 쓸 수 있는데 저는 그 뒷대목이 치명적이라고 봅니다. 행사 이후에 참석 인원과 행사 전후의 사진을 첨부하여라 합니다.
사진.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네. 어, 다음 주 일왕 즉위, 즉위식에 참석하는 이낙연 국무총리가 아베 총리와 이십사 일에 회담할 가능성이 높다고 도쿄신문이 보도를 했는데요. 어, 아베 총리는 야스쿠니 신사에 공물을 보내가지고 또, 어, 우리 정부가 또 유감이라는 입장을 내기도 했습니다.
간접 참배하는 건데, 근데 이제, 어, 여기서 직접 참배한 관료들이 있어요. 특히 에토 세이치라고 북방영토 담당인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아베 총리가 어, 어, 칠월 달인가요? 우리 국회의원들이 그 일본 수출 규제 문제 터졌을 때 일본 방문해서 그 문제를, 어, 대화로 풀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때, 어, 우리 국회의원들이 갔을 때 한국은 매춘 관광국이라고, 어, 그렇게 무리하게 짝이 없는 발언을 했던 그 극우 중의 극우 인사, 일본 회의의 핵심 인사가 에토 세이치인데, 어, 야스쿠니 신사를 이번뿐만이 아니라 계속 참배해 왔어요.
네. 발언한 적이 있어요. 네.
계속해서. 자, 여기서 우리가 또 불을 질러주시니까, 예, 일본 불매 미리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짚어보겠습니다. 어, 지난 십 년간 일본 맥주가 우리나라에서 수입 맥주 일 위였어요. 그래서 일본의 인사가, 어, 불매운동 못한다고, 일본 맥주가 한국에 수입 안 되면 큰일 난다고 그렇게, 어, 자극도 했었죠. 방송에 나와서 직접.
여기 연습 많이 했나? 공이 잘 맞는데?
일본 불매 운동 이후에 일본 맥주 수입 현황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어. 공이 어깨 싹 들어가는 게 좋아.
관세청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예.
아니,
정무용 사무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월요일 어?
어, 이게 공식인 거예요? 그냥 관세청입니까?
월요일 어.
자, 일본 맥주 수입량은 어떻게 변화했습니까?
네, 지난달 이천십구 년 구월 기준으로 맥주 수입량은 사 점 이 톤이고
아, 요즘 그 남진우 과장이 갑자기 좀 올라와가지고요.
어,
수입액이 육천 달러고요.
그래서 괜히 긴장하고 약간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육천 달러, 육천만 달러나 아니고 육천
음,
그 둘이 가,
달러면
예.
가면은
칠백만 원 아닙니까?
예, 예.
약간 좀 정, 제가 좀 더 잘 치니까 살짝 좀 치거든요.
한 전년 동월 대비 기준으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 전년 동기가
<laughs> 요즘 한 지난주에 계속 지- 졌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어,
육백칠십사만 구천 달러였던 거에 비교하면 영 점 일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수준입니다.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좀 생각을 하고
육백, 육백만 달러가 육천 달러가 된
관리하면서 체력이 좋아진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거예요.
체력도 좋아지고
예.
어,
예. 좀 힘도 좀 그러니까 후반 가면 힘이
네, 크게 감소했다고 보시면
크게 감소가 아니라
떨어져가지고 항상
음.
없어진 거 아닙니까?
좀 기록이 안 좋았었거든요.
그냥 거의.
체력이 좋아지니까 이제 못 다니는 체력이
예, 이 정도로 변할 줄은 저도 뭐 한 절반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육천 달러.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저 이기는 거 일도 아니라고 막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막 가서 다 이기고 <laughs>
육천 달러라면 그게
어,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매장 한 군데에서
도,
되겠다.
수입한 것 같은데요.
도발을 했구나.
예.
<laughs> 그렇습니다. 어, 칠, 팔월의 변화량을 좀 짚어주시죠.
일단 수출 규제가 시작된 칠월의 경우에는 사백삼십사만 이천 달러고요.
예.
유월에 비해서 사십오 점 일 퍼센트 감소해가지고 유월에는 이제 칠백구십만 달러였는데 칠월에는 한 절반 가까이 감소했고요.
네.
팔월에는 이제 더 크게 줄어서 이십이만 삼천 달러로 칠월에 비해서도 구십사 점 구
그 뭐지 삼십육 불 치면은 한
응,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여덟 시간 뭐 그 정도.
자, 그러니까
응.
아, 그 야간 하세요, 사실.
수출 규제가 칠월 초에 있었으니까 유월 달과 비교하자면 칠월 한 달
아니, 야간 아니고. 내일
아, 야간.
만에 절반으로
새벽에 출발해.
아, 내일 새벽이요?
떨어졌고,
어, 내일 진료 빼고.
아.
그리고 팔월이 되자 그게 이십, 그러니까 칠백,
그래서 직원들은 좋아해.
이십이만.
예, 칠백구십만 달러에서 이십이만 달러
자주 쉬세요, 그래. 이것도 지금.
한 이, 삼 퍼센트로 줄어들었네요. 예. 그러다가 구월에 들어서서는 영 점 일 퍼센트로
제주도에 동기 한 명이 있어서,
아,
떨어졌다.
그래서,
네.
육천 달러.
예.
예.
그래서 잘 못 보니까,
육천 달러는 저 개인으로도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네.
이제 국제에 있는 사람들이 가기로 했어, 이번에 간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저희 궁금할 때, 저, 사무관님?
예, 예.
네, 이 수치 궁금할 때 앞으로 관세청 직접 연결할 테니까
예.
어, 진짜 근데 삼십육 시간 진짜 운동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엄청 들으신 거.
예, 관세청의 정우용 사무관이었습니다.
아니, 후반에 좀 힘들어.
아, 후반에.
어,
아, 예.
영 점 일 퍼센트, 육천 달러.
후반에 팔월 되면
예.
네.
이게 체력이 떨어지는 게 느껴져.
육천 달러는 정말 일본에서 충격적일 것 같고, 예.
그리고 지금 여섯 시 비행기인가 이렇거든?
마트 두 군데 정도에서 연합해서 수입할
네. 그날 막 피곤하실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 한 네 시 반,
그렇답니다. 제가 스푼이 실사 계속 가세요.
네.
또 있습니까?
네 시 한 이 정도에 나가야 되잖아.
네, 브렉시트 소식인데요.
공항 가려면.
합의안의 초, 합의안 초안에 이유와 영국이
다섯 시 반까지는 도착해야 되니까.
네, 맞습니다. 한 시간 전에 도착하셔야 되니까.
합의를 했습니다. 이유 정상들과 영국 의회 비준을
삼십 분 전까지가 마지막일 거야.
아, 예,
거치면은
어.
예, 예.
예정대로 삼십일 일에 이유를 떠날 수 있게
예.
그러니까 피곤하지.
됩니다.
네,
영국 기준이 쉽지 않을 것 같고 이 문제 저희가
그 어디 그럼
네.
월요일날 좀 자세히 따로
가까운 지역에서?
음, 그래 가져가요.
다뤄봐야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북아일랜드를 어떻게 할 것인가가 가장 핵심이었는데
네, 실질적으로 이유 관세 규칙이라는 절차를 밟도록 이렇게 됐습니다.
아니요, 내용이 공개 안 됐어요. 이건. 예. 내용이 공개 안 됐는데 아직 어, 이 내용이 어떠냐에 따라 어, 세부적인 내용이 공개가 안 됐어요. 북아일랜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는 적용받도록 한다라는 정도만 나왔지 국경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 어느 어느 골프장에서 했어요?
카, 뭐, 카니우스인가 나 처음 들어봤는데
어떻게 열 것인지 닫을 것인지
아,
그 골프채이 있는 곳이야?
아직 그것까지는 공개가 안 됐는데 이것보다 더 이것도 문제지만 이제 스코틀랜드
저 호주는 본 것 같아요. 카니우스 시.
아, 그래?
같은 독립한다고
지씨.
그, 그래서 삼십육 번 치고 거기서 자고
선전포고를 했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유를 탈퇴하면 자기들 이유에 남고 싶으니까
예.
다음 날은 그 다른 데 가서
어, 어쨌든 이게 만약에
아, 따, 아, 다른 곳이요.
음.
브렉시트가 결론이 나서 결, 어, 브렉시트를 하게 되면 우리가 알던 영국은 이제 영원히 사라질 것이다. 여기까지 하고요. 티비에스.
류민이었습니다.
티비에스 캠페인. 일단 첫 번째로 음정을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리면서 맞는 음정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길이를 이런 식으로 길게 또는 짧게 또한 맞출 수가 있습니다.
특성화고 학생들을 위한 제일 회 피칭 페스티벌 대상, 프로의 기술보다 더 자연스러운 음색 보정 기술 보이스메이커, 리라아트 고등학교 재학생의 작품입니다.
자, 일단 모두 작업을 마친 메이크업을 진행한 버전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삶을 배웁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서울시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진학을 선택하세요.
파티쉐, 엔지오 활동가, 모바일 로보틱스 개발자. 누구보다 일찍 전문가의 경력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
특성화고 원서 접수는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지금 포털 사이트에서 하이잡을 검색하세요.
잡고 싶었다. 잡을 수 없을 때마다 미치도록 잡고 싶었다. 아, 한 대만.
그런다고 금연이 성공하겠어? 자, 받아. 끈차병법. 끈차병법? 혼자 있을 때보다 금연 성공률이 무려 여섯 배가 넘는 금연치료. 금연치료 의약품까지 처방받으니까 이보다 좋은 금연 비법이 세상에 어딨겠어. 지금 라디오를 듣는 청취자 여러분들도 가까운 병의원에서 확실하게 끊어보세요.
절대 금연 비법 끈차병법. 국민건강보험 금연치료 프로그램 일오칠칠에 천 번.
어머, 여보, 여보, 이 집 좀 봐. 어, 너무 예쁘다.
야, 그러게. 이런 집을 지으려면 누굴 찾아야 하나?
음, 건축 상담, 설계부터 감리까지 다 해주면 좋겠는데 말이야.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건축사회 회장 김준식입니다. 집 지을 땐 먼저 국가 전문 자격자인 건축사와 상의하십시오. 건축물을 위한 설계부터 품질과 안전을 위한 감리까지 건축사는 여러분의 행복한 공간을 만들어가는 국가공인 건축가입니다.
아하! 집을 지을 때는 먼저 건축사를 찾아야 하는 거였구나.
이 캠페인은 우리의 삶을 디자인하는 서울시 건축사회와 함께합니다.
태양이 가정의 온기가 되고 바람이 기업의 원동력이 되는 세상. 자연은 자연 그대로의 힘으로 우리가 그리는 미래를 선사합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자연에너지를 신재생에너지로 변화시키고 지역난방, 지역냉방, 전력이라는 에너지로 늘 우리 곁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내일을 맑게 하는 그린 에너지로, 내일을 밝게 하는 긍정 에너지로 행복한 에너지 세상을 그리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대한민국 친환경 에너지 공기업 한국지역난방공사가 함께합니다.
함께 할수록 기분 좋은 방송 티비에스
박소연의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이오팔팔 이오팔팔 대리운전 협찬, 서울 토피스 제공, 일곱 시 삼십팔 분 교통정보입니다. 서울 외곽고속도로 판교에서 구리 지나 일산 방면으로 사패산 터널 부근 일, 이 차로에서는 승용차 사고가 있었습니다. 사고 처리 작업하고 있는데요. 의정부 나들목부터 오 킬로미터 정도 정체고 경부고속도로 서울 진입은 달래내부터 반포까지 구 킬로미터 구간 정체입니다. 분당 수서로는 청담대교 방면으로 장진나들목부터 탄천 일 교까지 밀리고 있고요. 동부간선도로가 성수 쪽으로 노원교에서 녹천교, 또 군자교에서 용비교 사이 시속 이십 킬로미터 내외입니다.
그 요즘에 여자친구가 골프
응,
박소연의 좌우로 정렬,
배우거든요.
음,
좌우로 정렬, 이오팔팔 이오팔팔 대리운전 협찬이었습니다.
그 동생 동생 연습장에 와가지고 배우는데 처음에 막 아이언 뭐 이렇게 똑딱이 하고 났는데 되게 쉽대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막 그 골 프로 하시 프로 그 레슨 해주신 분이 자기 골프 신동이라고 했다고 <laughs>
음, 어,
자,
그러면서 좋아하다가
어,
단골, 어, 세 분 오늘 또
한 이 주 지나니까
어,
나오셨습니다.
<laughs> 드라이버 배우고 너무 어렵다고
많은 사건, 요즘 뭐
어.
그만두고 싶다고.
많은 사건들이 있다 보니까 이분들 자주 나오는데, 어,
아니, 아이언부터 치라고 그러지, 뭐 벌써 드라이버를 하라고 그래.
아, 그러니까 아이언 자세가 좋아서 친구가
김남국 변호사님 나오셨고,
네, 안녕하세요. 김남국 변호사입니다.
드라이버도 한번 해보라고
어,
예, 양지열
그랬대요.
어.
변호사님 대신에, 혹은, 어, 양지열 변호사님이 김남국
근데 걔는 또 자기가 잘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여자들이 되게 폼이
변호사님 대신
예, 예, 예.
좋잖아.
자세,
왔다 갔다 하면서
히팅을 못해서 그렇지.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막 그 동생, 그러니까 그 큰 남동생인데, 큰 동생은 한 삼 주, 그 똑딱이 뜯는데 삼 주
서로 너무 바쁘시더라고. 시간이 안 맞아. <laughs> 항상 나오실 수 있는 신장식 변호사님 나오셨고요.
네, 이번 주 반근 신장식 변호사입니다.
걸렸대요. 근데 걔는 그냥 한 주로 하고 넘어갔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똑딱이는 더 해야 되는데.
자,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쭉 체크해보니까 한, 어, 하루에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어제 사과를 하신 것으로 저희 방송에서도 사과했어요.
나중에 계속 해야지.
사과 아이콘으로 등극하신 아주경제 법조팀장의 장용진 기자님 나오셨습니다.
갑자기 약간 그 게스트 훈기가 별로 약한가 봐요.
예, 장용진입니다. 뭐 앞으로 사과를 해야 될 자리가 있다면 또 언제든지 하겠습니다.
네. 자, 어, 오늘 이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 검찰 대검 이제 특, 그, 국감이 있었습니까?
이번엔 치지 말고
네.
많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백스윙만 쭉 봐봐.
네네.
근데 거기서 이제 검찰총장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공수처도 어, 받아들이고, 그리고, 어, 법무부 감찰도
네.
어, 강화하는 걸 받아들이고, 또 한마디로 이제 그
한번 이제 이번에 올라갈 때는 올라가면서
네.
견자 균형, 예.
오른 손목을 최대한 꺾고 올라간다고 생각해.
그런 민주적 통제, 그리고 시대적 요청에 대해서 거부하지 않겠다, 받아들인다.
어, 오른 손목을 쓴다고 생각하고 올라가.
좋은 말이죠?
네.
예.
칠 때?
그렇죠.
예, 좋은 말이고, 공수처를 받아들인다고 말하는 검찰총장은 없었어요.
아니 아니 코킹할 때.
예.
아니 꺾어준다는 게.
지금까지 공수처에 대해서 이렇게 고분고분했던 사람은 없었습니다.
네. 아, 아,
없었습니다.
어, 어,
예.
아이에스요?
어, 어.
그러니까 그 대목은, 어, 평가해줄 대목이라고 봅니다.
이게 이 이게 써지는.
아, 네네.
어.
근데 이제 그렇다면 그동안의 검찰은 그럼 무엇을 잘못했는지 우리 구체적으로 알 필요가 좀 있는데,
이게 오른손의 코킹.
아,
그러니까 오른 손목에
어제만 하더라도 또 정경심 교수
내가 평소 같으면 이렇게 치는데
어,
측에서, 어,
오른손목을 더, 더 이렇게
음.
서류를 하나 냈더니
꺾는다는 거죠?
여기서
네.
그걸 바로 검찰이 언론을 향해, 향하여 이런저런 문제가 있다, 문제 제기를 하면서 논란이 불거졌어요.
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는 거야.
이에 대해서 박주민 의원이 어제 국감에서, 어, 이게 매일경제 김기철 기자 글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맞죠?
네.
예, 예. 매일경제 법조팀장이죠. 법조팀장입니까?
네, 그런 검찰반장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좀 잘못 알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검찰반장이.
예.
김기철 기자가 본인의 페이스북에 올린
이게 안
음, 그러니까 왼손이랑 같이 가는데 오른손 코킹을 해봐.
글을 박주민 의원이 국감장에서 읽어준 게 있어요. 많은 내용이 들어있어서 그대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검찰이 정경심 교수 측이 의사 이름과 병원 이름이 없는 진단서를 제출했다고 공개했다.
오른손은 손목만 꺾는 거고 오른손은 당기지 말고.
검찰의 목적은 국민들에게 정 교수를 파렴치한 사람으로 각인시키는 것이다.
아, 음.
이런 진단서를 받았을 때 정 교수 측에 의사 이름과 병원 이름이 표시된 진단서를 제출해야 한다고 다시 요청을 했는지 묻고 싶다.
이제 이제 한번 쳐봐.
의사 이름과 병원 이름이 있는 진단서가 필요하다면 당연히 그렇게 요청해야 한다. 그렇게 몇 차례 요청해도 거부할 경우 그때 언론에 알려도 된다.
거의 한 십 미터 이상 더 나가네.
언론에 공개부터 하는 것에서 검찰의 악의가 느껴졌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오른손목에 코킹을 하면 코킹만 해주면 더 당기는 거야.
검찰의 악의가 어느 시점에서 더욱 분명해지냐면
네네.
우리가 왼손으로만 가지고 하면은 돼, 안 돼?
정형외과라고 특정했다는 점이다.
안, 안 되죠.
여기에는 두 가지 의도가 숨어있다.
별로 힘이 없어.
우선 내와 관계없는 병원이라는 것을 부각시키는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오른 손목을 써주면, 그러니까 셰프트를 치면서
동정 여론이 생기는 것을 차단하려는 목적이 있다. 둘째, 정형외과라고
가볍게 치는데도
네.
알려주는 것은 기자들에게 좌표를 찍어주는 것과 같다.
이것을 가져올 수 있는 거야.
정 교수가 치료받았던 정형외과는 이미 언론에 알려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걸 유지하는 것이
네.
정형외과만 밝혀도 기자들이 어디로 달려갈지 모두 안다.
결국 코킹을, 오른손 코킹을 유지하는 것이 오랫동안 끌고 내려오는 거야.
검찰은 기자들에게 거기로 얼른 달려가라고 좌표를 찍어준
아, 네. 네.
그러잖아.
네.
것이고 실제 검찰의 브리핑 후 기자들은 그 병원으로 달려갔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 우리가 그걸 쓰면 내려.